여러분, 저희 남편이 혼자 밥 먹은 거 자랑한다고 하니까 댓글 예쁘게 달아주세요.
파트너 회식 이슈로 인해서 저 혼자 밥을 먹는데 뭘 먹을까 하다가 감자를 부모님한테 받아왔어요. 부모님이 꽤 농사를 지으시는데 제가 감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감자볶음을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 여러분은 다들 감자가 좋으신가요? 고구마가 좋으신가요? 저는 사실 고구마보다 감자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감자 껍질 깎을 때 항상 무섭습니다. 날이 너무 잘 들어서 잘못했다가 손톱이 쫙 벗겨진 적이 있거든요. 그 뒤로 너무 무서워요. 요즘 핵감자여서 아주 맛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들어가는 건 감자랑 양파만 들어가고 두껍게 썰면은 잘 안 익거든요. 그래서 좀 얇게 서울식으로 감자볶음 할 때 하얗게 해가지고 가늘게 채 썰어서 하시잖아요. 어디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집은 감자볶음을 빨갛게 합니다. 그리고 채 썬 모양으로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대충 썬 감자를 볶아요. 2개 정도 감자를 볶아서 반찬으로 만들어 놓고 먹을 때마다 꺼내 먹으려고 합니다. 감자는 이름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감자 다 썰었는데 잠깐 양파를 썰 동안 전분기를 좀 빼려고 키친타올로 옮겨놨고요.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대충 썰겠습니다. 처음 셀프 촬영이라 구도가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올리브유를 뿌리고요. 별거 없습니다. 간장이랑 다진 마늘이랑 고춧가루 넣고 간해서 간단하게 먹을 예정입니다. 또 두부 물기를 빼고 있는데요. 구워서 밥 반찬으로 먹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그냥 소금만 뿌려서 먹어도 참 맛있거든요. 고구마는 따라올 수 없는 감자만의 매력. 애들이 노릇해지기 시작한다 하면 다진 마늘하고 간장, 그 다음에 설탕으로 간을 좀 해줄 건데요. 다진 마늘 넣어주고요. 간장은 눌려지고 있는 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. 설탕도 한번 싹 볶은 다음에 간이 맞는지 보겠습니다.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저는 화면을 못 본 상태로 요리를 하고 있거든요. 잘 나오고 있을지 모르겠네요. 걱정이 됩니다. 간이 삼삼해요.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조금 더 감칠맛을 좋아해서 간장을 한 한 스푼 정도 보이나요? 볶아주면 됩니다. 와, 지금 고춧가루를 2스푼만 넣으려고 했는데 와르르 쏟아졌긴 했지만 중불에서 볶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엄마가 할 때는 이 비주얼은 아니고 조금 더 고추기름이 잘 나온 그런 느낌이었는데 고춧가루가 너무 뭉쳐있네요. 올리브유를 살짝 더 추가하겠습니다. 위에서 보면 비주얼이 이렇습니다. 중불에서 딸딸딸딸 두부도 소금 한 꼬집을 돌려서 뿌려주고 후추 톡톡 해가지고 간을 해놨고요. 중불에서 살며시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울 거고, 감자는 이제 고추기름이 살살 나오면서 가루들이 좀 풀어지기 시작했어요. 감자볶음과 두부구이가 끝났습니다. 반찬통에 좀 덜어 놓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만들어 놓은 장조림 꽤 그럴싸해 보이죠? 저 혼자 먹을 거라 먹을 만큼만 꺼낼게요. 이렇게 차려서 먹을 거고요. 건강을 생각한 통곡물밥 그리고 마집에서 훔쳐온 도시락김과 같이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두부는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전 두부 좋아해가지고. 감자도 맛있게 잘 됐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파트너 없을 때 혼자 먹는 밥 완성.